안녕하세요, 김 대표입니다. 영상 시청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해 주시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 알아볼 종목은 중앙 D&M입니다. 중앙 D&M은 창호, 샤시, 도어를 만드는 회사인데요. 중동, 아시아 등 세계 시장에도 꾸준하게 수출하고 있습니다. 2017년에는 코스닥 상장사인 넥스트바이오홀딩스와 합병으로 LOT 기술을 활용한 첨단 샤시 제품과 smart home device 개발을 시작, 새로운 주거 문화를 선도하는 기업으로 발돋움하고자 합니다. 라고 적혀 있습니다. 어제 뉴스가 나왔죠. 중앙 D&M이 에코엠넷의 지분 100%를 취득했다는 뉴스인데요. 에코엠넷의 주식 12만 주를 50억 원에 100% 인수했습니다. 에코엠넷에 관련해서 간단히 설명드리면, 에코엠넷은 2016년 11월 설립한 회사인데 철도 차량 IT 시스템, 차량 통신 장치, 한국전력 원격 검침 관련 사업을 영위하는 회사인데, 이 에코엠넷 인수하면서 그린 뉴딜의 핵심 AMI 사업에도 진출했습니다. AMI는 간단히 설명드리면 시간대별 요금 정보를 사용자가 확인하고 자발적으로 절약할 수 있으며, 전력 공급자는 AMI를 통한 데이터 수집으로 다양한 비즈니스 모델을 구축할 수 있는 겁니다. 근데 이 AMI 구축의 중심에는 한국전력이 있습니다. 한전이 AMI 구축 속도를 내고 있는 만큼 그로 인한 에코엠넷의 실적 수혜를 기대해 볼 수 있는 거죠. 제가 지금 말씀드린 건 플러스 알파 내용인 거고요. 중앙 D&M의 중요 포인트를 요약하면 어제 영상에서 말씀드린 상지 카일룸입니다. 이 상지 카일룸, 지난 추석에 이재명 관련주로 부각되었죠. 상지 카일룸의 사외이사인 임무영 씨가 정세균 캠프의 주요 인사였는데, 정세균 전 국무총리가 중도 하차하면서 이재명 캠프로 이제 힘을 실어주기 위해 이동했습니다. 근데 이 상지 카일룸의 최대 주주가 바로 중앙 D&M입니다. 최대 주주 효과로 인한 이제 이재명 관련주를 엮인 상황인데, 차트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8월 2일 상지 카일룸 최대 주주가 되면서 거래량 한번 크게 나와줬고요. 이후 1000원대에서 한번 받쳐줍니다. 그 이후 또 재차 상승 보여주고 다시 지지선 받쳐주고요. 최근 거래량 조금씩 늘어나고 있죠. 근데 이 상지 카일룸은 인매견으로 이재명 관련주 엮여 있긴 하나, 중앙 D&M은 지분 관계로 인한 것이기 때문에 대장주로는 힘들어 보이지만 대선주로 한번 크게 흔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일 큰 메리트는 가격이 부담이 없습니다. 부담 없는 가격에서 좋은 수익 안겨줄 종목으론 아주 괜찮은 종목인 건 확실합니다. 제 영상 보시고 좋은 결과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